반대교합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면 부정교합을 피하기가 어렵죠. 옳지 못한 교합도 전체적으로 맞춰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1급은 어금니 교합은 정상적이지만 전체적으로 치아의 배열이 고르지 못하거나 틈이 있는 상태를, 2급은 아래의 어금니가 위의 어금니보다 뒤로 들어가 있는 상태를, 3급은 아래턱이 앞으로 나오는 전형적인 주걱턱일 경우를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쁜선 채널 이주신 원장입니다. 치아의 반대교합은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말 그대로 교합이 반대로 물려 심미적으로나 기능적으로 좋지 못한 상태를 말하는데, 특히 앞니가 반대로 물리면 심미적인 문제가 유독 눈에 띄기 때문에 개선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반대교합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면 부정교합을 피하기가 어렵죠. 옳지 못한 교합도 전체적으로 맞춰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정교합에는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1급, 2급, 3급 부정교합으로 쉽게 나눌 수 있습니다. 1급은 어금니 교합은 정상적이지만 전체적으로 치아의 배열이 고르지 못하거나 틈이 있는 상태를 지칭합니다. 2급은 아래의 어금니가 위의 어금니보다 뒤로 들어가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3급은 아래의 어금니가 과도하게 위의 어금니보다 앞으로 나와 아래턱이 앞으로 나오는 전형적인 주걱턱일 경우를 말합니다. 앞니가 반대로 물리시는 분입니다. 보기에도 좋지 못해 개선을 하기 위해 내원하셨습니다. 어금니 교합을 보면 아래 치열이 과도하게 앞으로 물리는 3급 부정교합 모습입니다. 전체 교정을 통해 치아의 맞물림을 개선하여 반대로 물리는 치열을 개선해 주어야 했습니다. 위의 앞니는 적절하게 전방으로 경사질 수 있게 만들어주고 치열을 앞쪽으로 최대한 당겨주면서 반대로 아래 치열은 뒤쪽으로 후방 이동될 수 있도록 개선을 해주어 맞춰가는 과정을 거친 모습입니다. 어금니 교합이 이전보다 균형 있게 물리는 모습이 확인되실 겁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서 약간의 주걱턱 모습도 살짝 개선된 모습이 확인됩니다. 아래 입술 위치가 안정적으로 뒤로 들어간 모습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교합에 대해 신경을 쓰지 않으시지만 교정에 있어서 치아들의 교합이 중요한 요소이고 개선을 하고자 하는 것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겉모습도 중요하지만 기능적으로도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교합을 맞춰주는 것도 교정에서 중요합니다. 이제 저는 치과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